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5투에서 타격 센터 쪽 이정훈의 안타. 득점권 주자 3루 지나서 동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게임 리셋. 스코어 1대1.
결국에 이정훈 선수가 앤더슨 선수 상대로 적시타를 만들어냈는데요. 이정훈 선수를 칭찬하지만 그 전에 장면을 우리가 기억해보자면 괜히 앤더슨 선수가 자극할 필요가 없었는데요. 그죠?
네.
좋은 흐름에서
중요한 순간에 동점 적시타. KT가 이정훈을 원했던 이유입니다.
자, 체인지업을 때려내면서 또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연이틀 멀티히트.
그러니까 야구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결국 똑같이 6개의 안타 그리고 같은 한 점. 이후에 역전 기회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자 3루 1루.
오늘 허경민 선수가 또 앤더슨 선수 상대로 안타 2개를 뽑아냈습니다.
예. 2사 주자 3루 1루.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 허경민 타구 내야 건너 센터 쪽 적시타. 역전. 허경민의 역전 적시타.
오늘 허경민 선수는 앤더슨 선수 상대로 이제 3안타를 기록을 했는데 정말 엄청난 집중력입니다.
자, 결국 이정훈, 허경민. KT가 이번 시즌에 품었던 자원들이 결국 앤더슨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몸쪽에 빠른 공인데 컨택을 또 해냈어요.
네. 자, 이 경기를 이렇게 뒤집고 있는 KT 위즈. 안현민 선수가 들어오면서 역전이 됐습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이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로운 선수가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더 좋고 강한 공을 던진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1루자 스타트 그리고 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라인 사이 안타. 3루 주자 너끈히 득점. 그리고 타자 주자 2루에 태그 세이프 됐습니다. 자, 공 빠졌어요. 더 이상 움직임을 가져가진 않습니다. 주자 3루 2루. 스코어 3대1 2점 차.
경기의 분위기가 완벽하게 KT 쪽으로 가버렸어요.
예.
자, 올 시즌 이로운 선수에게 3타수 무안타로 막혀 있었는데요.
네네.
자, 안타를 뽑아냈어요.
이로운을 상대로 만드는 오윤석의 첫 안타는 적시타. 그리고 여기서 태그가 되지 않고 이후에 공도 빠졌는데 3루로 귀루하던 또 선수기 때문에 허경민 선수가 무리해서 다시 다음 움직임을 가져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판독이 요청됐습니다. 2루 정준재 선수의 태그 그리고 오윤석 선수가 피하는 과정, 여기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이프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